안녕하세요, 김동호 작가입니다. 이런 건 처음이지만 오늘 하루는 저의 하루를 좀 찍어서 그림 그리는 작가의 하루가 어떤지 보여드리려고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오전 아홉 시고요. 일어나서 씻고 나 지금 씻었어요. 씻고 이제 저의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뭘 하나 잘 지켜봐 주세요. 제가 잠자는 방이에요. 좋아하는 애장품입니다. 저의 진열장. 최근에 미국에서 산 앤티크 카메라. 제 방이고요. 오면은 이렇게 제가 작업했던 굿즈 상품과 어, 제 방은 액자로 이렇게 그림을 걸어놨고요. 책장들이 저는 이렇게 비디오를 모아요. 재키찬. 롯데리아에서 산 피규어, 돈 많이 벌라는 뜻에서 최근에 그린 그림이고요. 제가 항상 아침을 시작하는 공간입니다. 무슨 말이냐? 바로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재밌는 스케줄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삼청동의 서울 스티커샵이라는 곳을 제가 계속 홍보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가서 일일 알바 체험을 하고 라이브 드로잉 쇼를 해요. 많은 분들한테 와달라고 홍보는 했는데 많이 와줄지 모르겠네요. 지금은 일단 홍대에 가서 화방에서 캔버스를 사려고 해요. 사고 나서 삼청동으로 이동을 할 거고 이제 하루 종일 저녁까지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그림을 그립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말을 많이 했더니 배가 더 고픕니다. 여러분의 아침은 무엇인가요? 인스타 체크는 꽤 많이 해요. 오늘
이 정도지.
이제 배도 채웠으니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아니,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야! 다 까만색이야. <laughs> 안경색까지. 오늘 이 스티커샵에 아르바이트를 왔는데 그냥 앉아서 스티커만 팔고 있기보다는 뭔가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드로잉을 하기로 정했어요. 뭘 그리냐? 스티커샵의 내부에 손님들이 구경하고 있는 장면과 그려서 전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상상력을 가미해서 이제 저에게만 보이는 관광객들을 그리고 있습니다.
표정도 괜찮았어요. 오늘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드로잉으로 시작해서 삼청동까지 와서 라이브 드로잉 하루 종일 했는데 오늘같이 맨날 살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즐거웠습니다. 또 첫 브이로그인데 재밌게 봐주셨다면 정말 감사드리고 반응이 좋으면 더 재밌는 아이디어로 많이 많이 만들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계속 응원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면 되지.
이제 드로잉쇼가 끝나고 마무리 회포를 풀러 왔습니다. 우리 촬영팀들과 함께 마지막 회식을.
아, 오 분 정도 있다가부터 뒤척이면서 구우면 돼요.
상도 바로, 상차림도 바로 나오죠. 빨리 열심히 다니다가 이제 올해 맛있게 먹읍시다. 뭐부터 먹어야 되지? 또 봐요.
좀 더 높게. 아니, 손을 말고 목소리를.
<laughs> 다시 할게. 또 봐요.